자, 일단은 마을로 가서 아니, 쫓아오긴 쫓아오네. 버릴듯이해 놓고요. 어 이런 that's the end. 왜 걔들이 이렇게 이거? I'm glad you decided to come with me. We're almost to river. 자, 이제 마을로 벌써 왔네요. 자, 처음에 드 you know yeah. you know 자, 드래곤이 공격을 했고 나는 헤버드 함께 탈출을 That's 했습니다. 자 칼을 뭐좀 주세요 5 당군주네요 뭐주는데 받아 야 되긴 하는데 락픽 주고 반지도 주고요 예 빨간 사과는 좋네요 빵 이거 주는 거 다가 많이 주는데요 무기를 줬으면 좋겠는데. 자 새로운 마을에 오면 이제 아 코맹아 응. 아저씨가 지금 돈도 없고 무기도 없거든. 정방법이 아, 없겠니? 어, 잠깐만. 저소 볼게요. 야, 소 멋있네요. 블랙 야크. 아닙니까? 야크 하니까 야크. 데려다 키우네. 저 들어가, 들어가 볼게요. 왜못 들어갔지? 아, 저기, 저기, 저기. 담 말고, 옆으로. 아, 소잘 생겼다. 이 마을에 이런 가축들 막 때리면 안 되죠. 이거 지금 저한테 겁을 먹었어요. 지금 어, 탈출하네. 아 첫날부터 마을에서 사고치기만. 많... 사고 치면 안 되죠. 예예. 예. <laughs> 조용히 <웃음> 조용히 지내야지. 이 외지인이 와가지고 잘못하면 진짜 멍석 말이 당해요. 처음부터 그러면. 근데 이거 뭐 마을이 아니라 뭐 집도 몇개 없고 뭐 끝이네요. 이건. 제 얼굴을 좀 밝은 데서 봐야 되겠어요. 잠깐만요. 아까 캐릭 만들고 나서 안 봤는데 <laughs> 무슨 다운중우건 비슷하기도 하고 <laughs> 만들어 놓고 보니까 좀 그래요. 그래도 얘 엘픈데 종족 엘픈데 좀... 그렇네. 아니, 마을에 사람이 없네요, 이게. 아, 이, 남 이도, 막열 어도 되 나？열 었 어요. 아하. 뭐, 주철 냄비 이런 거 필요 없고, 지금 무기하고, 밥, 밥. 다 훔쳐요, 다. 일단은. 일단 돈이 없으니까, 뭐라도 좀, 네. 지금 이건 제가 훔치는 게 아니라, 잠깐 빌리는 거거든요 빌리, 빌린 다음에 나중에 뭐 제가 돈 많이 벌면 또 갖다 놓고 그러면 되죠 뭐 서로 뭐 나눠 쓰는 거니까 예. 근데 무기가 없어요 이 여기는 어 돈이 있네 어 골드 다 챙겨야지 이거 다 내꺼다, 다 내꺼. 옷도 있어요. 부추. 이거 뭐, 이, <laughs> 스카이림에서는 돈을 벌 필요가 없네. 락픽으로 이제 맨날 문 따는 거. 그리고 훔치는 스킬. 이것만 올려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네 이게. 근데 무기가 없어요? 무기는 대장간을 털어야 되나? 예. 뭐, 지키는 사람도 없으니까. 자, 잡파점 아, 이이렇들트루자자자 분위기가 안 좋지? Let's hear it. We 아이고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기술 딸려서 안돼 아이 훔치는 맛이 재밌어요 이게 아, 아가씨 카밀라 씨, 지금 이 아가씨가 먼저 저한테 축하 던지는 거 맞죠? 낯설지가 않다. 무슨 전 오빠인 루칸과 함께 일을 하려고 여기 온 거예요. 시로질도 참 살기 힘들어졌지. 좀더 나은 생활을 위해서 스카이림까지 왔는데 여기도 전쟁이다군요. 어, 맞네. 단지 괜찮은 남편감을 찾고 싶다고 하는데 NPC하고 결혼도 할수 있다고 하던데요. 뭐이 정도면 훌륭한 신부감 아닙니까? 잠깐만. 하나, 지금 생각을 잘해야 되겠어요, 지금. 이 가게를 털어가지고, 이 여자한테 밑보일 바에... 바에는, 그냥, 어? 칼. 오! <laughs> 바로 칼을... <laughs> 칼, 을칼 들고 그냥, 아니, 뭐 얘기 잘하다가 무슨 남편감 찾는다고 하면서, 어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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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 저여자 무섭네. 일단 튈게요. 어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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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직도 오네. 우와! 아, 싸우기 싫은데, 나는. 선량한 사람, 죽여서 뭡니까? 예, 네, 갔어요. 오. 아, 안 들어가. 끝까지 쫓아오네. 아나. 에이 마을은 좀 이따가 가면 뭐. 다 아, 잊혀졌을 거예요, 예. 좀 이따 가면 되니까, 칼을, 뭐, 지금 활도 있고, 칼도 두 개거든요. 자. 아 이제 좀 간지나네 이제 여기서 오케이 빨간염 언제 없어집니까 근처에서 좀 이제 레버을좀 해봐야 되겠어요 진짜 야생이네 야생 아까 여기 어 자, 사슴, 사슴 잡아서 사슴 막 도망가네. 아, 저 늑대가 쫓아가네요, 잠깐만. 어디 갔어요, 이거든. 어, 늑대가. 큰 사슴. 어! 이것들을 말이야 어디갔어? 아까 하나, 하나 더 있는데? 사슴에서 굴드가 나와요? 음. 그럼 모피 같은 거 구해서 다시 마을 가서 다시 다 팔면 되지 않습니까? 자, 빨간 점 없어졌으니까 마을로 다시 가서 아무 일도 없었던 것 같이 이제 또 지내면 돼요 이제 맞잖아요? 오! 아 사람들 참 병사구나 병사 저것들 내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도망갈 게 아니라 이걸로 그냥 자, 덤벼 숫자식이 하나 더. 조용히 살려는 사람은 말이야. 음? 말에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네. 초반인데도 애가 쉽게 죽진 않네요. 자, 여기 양조장이라고 하네요. 예. 양조장이면 술이 있다는 얘기네. 아... welcome i'm the owner and proprietor of honey honey brew uses only the take a look 음식 같은건 나한테도 많은데 뭐 now if you'll excuse me 지금 뭐술 먹고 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웃음> <웃음> 지금 얘얘 제가 이길 수 있습니까? 지금 얘 때려 가지고 죽이면 골치 아파져요. 그냥 현상금 지불하고 그냥 와, 얘는 얘는 얘는